신앙생활을 하면서 이상한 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요즘에 십계명을 폐기해야 된다. 구약의, 구약의 계명인 십계명을 폐기해야 된다. 이것은 옛계명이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간혹 있습니다. 십일조를 드릴 필요가 없, 없다. 이것도 구약에서 어, 지키던 옛계명이다. 그렇게 에, 간혹 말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에, 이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잘못하는 것입니다. 에, 오늘 에, 출애굽기 이십 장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십계명을 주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서 이 말씀을 지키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계명의 내용은 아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있게 말지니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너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라. 세 번째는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라는 것이고, 네 번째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계명은 내 부모를 공경하라. 여섯 번째 계명은 살인하지 말라. 일곱 번째는 간음하지 말라. 여덟 번째는 도적질하지 말라. 아홉 번째는 이웃을 해하려고 거짓 증거를 해, 하지 말라. 열 번째 마지막은 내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말라. 이 열 개의 계명, 십계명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 이 십계명을 우리가 기억할 때 십계명은 바로 하나님이 사랑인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하나님의 계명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십계명을 열 계명인데 크게 두 부류로 나눌 수가 있는 거죠. 일 계명부터 사 계명은 하나님 사랑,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계명부터 열 번째 계명은 이웃사랑에 대한 계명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에 사도 요한이 기록한 말씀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은 새 계명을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새 계명을 주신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또 오해하면 안 되는 것이, 예, 옛계명이라고 한다면 이제 십계명, 구약의 그 계명을 말할 수가 있는데, 예, 우리가 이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또 잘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예. 그 예수님은 그 옛계명을 부정한 것이 아니고 구약의 십계명, 구약의 가르침을 부정한 것이 아니고 그 구약의 십계명의 정신, 옛계명의 정신을 새롭게 해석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그것을 새 계명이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이죠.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사랑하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새 계명은 구약의 그 옛 계명을 폐기해야 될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아, 내가 온 것은 아, 온전케 하려 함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구약의 계명의 정신을 예수님께서 회복시키시는 것입니다. 그 옛계명의 정신이 바로 사랑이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의 내용인 것을 예수님께서 재확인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약 성경에도 보게 되면 요한이서 일 장 오 절 말씀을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겠어요? 요한이서 일 장 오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부녀여, 내가 이제 네게 구하노니 서로 사랑하자. 이는 새 계명같이 내게 쓰는 것이 아니요 오직 처음부터 우리가 가진 것이라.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받은 이 새 계명은 처음부터 우리가 가진 것이라고 사도 요한은 말하고 있죠. 예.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옛계명을 예수님께서 해석하시고 그 옛계명의 정신을 회복하신 예수님의 말씀과 통하는 것입니다. 새 계명같이 내게 쓰는 것이 아니고 오직 처음부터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것이다. 예. 그것은 바로 옛계명인 십계명을 말하는 거죠. 구약의 율법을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구약의 법을 폐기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예, 그 하나님의 말씀의 법을, 어, 정신을 회복하고 그 말씀을 하나님께서 완, 예수님께서 완전케 하기 위해서, 어, 예수님께서 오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이서 일 장 오 절의 말씀대로 부녀여 내가 이제 네게 구하노니 서로 사랑하자. 이는 새 계명같이 내게 쓰는 것이 아니고 처음부터 우리가 가진 것이다 라고 이렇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말하고 있는 이 부녀는 바로 교회 공동체를 뜻하는 것입니다.
요한은 교회 성도들에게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 사도 요한이 이제 나이가 들어서 늙을 때 설교를 할 때에는 에, 세례 요한이, 아니, 세례 요한이 아니죠. 예수님의 제자, 열두 제자 중에 하나인 사랑의 사도 요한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나이가 들어서 늙었을 때에는 서서 설교를 하지 못해서 앉아서 말씀을 강론했다고 합니다. 그때 많이 가르쳤던 말씀이 서로 사랑하라고 하는 예수님의 그 계명을 많이 설교했다고 합니다. 그 요한은, 사도 요한은 교회 성도들에게 서로 사랑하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은 그의 계명 말씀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 계명을 지키는 내용은 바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의 요약은 십계명이고 그 강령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 인륜에 관한 내용만 보게 되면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그래서 제자들을 향해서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새 계명을 주신다고 하면서 서로 사랑하고 라고 말씀하신 것은 이미 주어진 이 십계명 외에 또 다른 계명인 십일 계명을 준다는 뜻이 아닌 것이죠. 이 십계명의 근본 정신을 가르치고 계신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십계명을 지킨다고 하면서도 그 계명의 근본 정신인 이 사랑을 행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그들이 생각하지 못하고 있는 새로운 계명을 준다는 의미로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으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계명을 바로 지킨다고 하는 것은 사랑하는 것을 뜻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먼저 사랑하고 그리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도록 이 계명을 주신 것입니다. 계명을 구체적으로 주신 목적은 사랑을 실천하는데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그 사랑을 사람들 가운데 실천하기 위해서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계명을 겉으로 지킨다고 하더라도 온전히 지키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서는 계명을 지킬 때에 그 계명 가운데 사랑이 흐르고 있음을 우리에게 보고 계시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삼 장 십 절에서 어, 사랑이 율법의 완성이라고 예수님의 그 말씀을 잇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요한 이서를 기록하는 이 사도 요한도 교회 성도들에게 신앙생활을 해나갈 때 이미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계명, 구약의 그 십계명은 우리 예수님께서 새롭게 그것을 해석하셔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으로 우리에게 전한 그 내용임을 전하고 있으면서 성도들 가운데 교회들이 서로 사랑할 것을 예수님의 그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이 사랑의 계명을, 십계명을 주의 백성들에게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자가 하나님을 진정 아는 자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가 있죠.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의 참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의 총집약, 그 내용은 구약의 율법의 그 완성이 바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안에 담겨져 있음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성경의 내용의 핵심은 바로 하나님은 사랑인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자신처럼 사랑하라고 하신 것이 이 성경에 흐르는 바로 그 줄기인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미혹이 많은 세상을 살아갈 때일수록 성경은 우리에게 서로 뜨겁게 더욱 사랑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미혹되지 아니하고 교회 공동체의 정체성을 이어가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실 세상에서 살다가 세상에서 미혹된 하나님의 사람들은 잘 몰라서 교회를 떠나기도 하고, 그들의 대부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곡해해서 잘못 이해하고 또 그들의 삶을 통해서 많은 상처를 겪는 사실을 통해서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오해하고 교회 공동체에서 이탈하는 모습을 때때로 볼 수가 있습니다. 공동체에서 상처를 받으면 어려움이 생기고 미혹을 받을 때 신앙을 버리는 경우도 우리가 종종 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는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깨어 기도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하면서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우리가 깨어 기도하는데 서로 열심으로 사랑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것임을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과 팔 절에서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세가 다가올수록 우리의 삶이 더욱 힘들어질수록 세상에서 들려오는 소식이 우리를 불안하게 할수록 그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더 우리는 가까이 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계명의 정신을 사랑이라고 말씀했는데 일 계명부터 사 계명의 그 내용을 우리가 보게 되면 모세가 이 십계명을 받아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반포를 할 때에 첫 계명부터 사 계명의 내용은 바로 하나님 사랑에 대한 내용이지 않습니까? 하나님만 섬기라고 말씀하고 있고 우상 숭배하지 말 것을 말하고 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 것을 말하고 있고, 그리고 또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킬 것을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가운데 다 다룰 수는 없고 세 번째 계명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고 했는데, 어느 날 학교에서 교회를 다니는 한 학생이 공부 시간에 예수님을 믿지 않는 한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성경에 나오는 홍해 사건이 기적이 아니다라는 것을 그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그것을 증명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아이들에게 설명하기를, 얘들아, 홍해는 갈대, 오늘날 보면 갈대밭이란다. 그곳은 무릎 정도밖에 되지 않는 그런 얕은 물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너게 된 거야.
그렇게 아이들에게 말하면서, 아, 그러니까 홍해 사건은 기적이 아니야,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한 것이에요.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듣고 있던 이 크리스찬 이 소년이 아, 가만히 듣고만 있을 수 없어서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는데 지혜롭게 대답을 하게 되었어요. 선생님, 그런데 만약에 그 홍해가 갈대밭이라고 한다면, 사람들 무릎밖에 되지 않는 그런 곳이라고 한다면, 그곳에 애굽의 수많은 사람들이 그곳에 빠져 죽었다고 하니 그것이 더 큰 기적이네요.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이름이 망령되게 일컫는 것을 견디지 못해서 그렇게 한 것이에요. 선생님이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일, 일 계명부터 사 계명의 내용은 하나님 사랑에 대한 내용이고, 그 다음에 오 계명부터 내 부모를 공경하라, 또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또 거짓 증거하지 말라, 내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말라. 여러분, 일면 이 얘기만을 놓고 볼 때에는 하지 말라라고 하는 그 내용만을 통해서 어, 우리가 그 내용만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만 얘기, 말씀하시는 게 아닌가. 그런데 바로 거기에 대한 예수님의 해석이 그 율법의 정신이 바로 하나님 사랑이다라는 것을 증명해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를 공경하는 것부터 이웃을 해하지 않는 이 모든 내용은 적극적인 의미에서 이웃을 사랑하는 의미로 나아가야 됨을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유명한 문학가인 톨스토이의 단편 소설에 사랑이 있는 곳에 하나님이 있다라는 그 제목의 내용이 있습니다. 그 내용을 잠깐 여러분들께 좀 소개를 해드리면, 주인공이 이 마틴이라고 하는 한 인물이 등장하고 있어요. 이 주인공 마틴은 구두 수선공입니다. 그는 착하고 성실하게 살다가 절망에 빠졌습니다. 오 년 전에 자식 두 명과 아내를 하늘나라로 보냈는데 또 최근에 남은 막내 아들까지 병으로 죽게 되었습니다. 그는 매일 술로 시간을 보내면서 자신도 빨리 죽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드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한 기회에 성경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의 삶에 감동을 받은 그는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면서 반성하고 새로운 소망을 찾아서 성경 읽기에 열중하게 됐습니다. 하루는 성경을 읽다가 잠깐 잠이 들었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마틴, 내가 내일 너를 찾아갈 테니 창밖을 내다보아라. 마틴은 그날 하루 종일 창밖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언제쯤 오시려나 조용히 그 음성을 메아리면서 하나님을 기다렸습니다. 근데 아무리 기다려도 오신다는 하나님은 오시지 않고 창밖에 늙은 청소부가 눈을 맞으며 청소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마틴은 그를 가게 안으로 들어오게 한 뒤 따뜻한 차를 대접했습니다. 청소부를 내보내고 두어 시간이 지나서 창밖을 보는데 아기를 안은 한 여인이 눈보라 속에서 떨고 있었습니다. 그는 여인을 가게 안으로 맞아들여서 먹을 것과 옷을 대접해 주었습니다. 또 시간이 흘러서 해가 거의 질 무렵에 창밖을 내다보니 사과를 파는 늙은 노파가 사과를 훔친 소년을 붙잡고 야단을 치고 있었습니다. 마틴은 밖으로 나가 소년의 죄를 뉘우치게 하고 사과값을 대신 지불해주고 노파가 소년을 용서하도록 권유해서 원만하게 이를 해결해 주었습니다. 마틴은 날이 어두워지자 가게 문을 닫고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날 밤 마틴은 성경을 읽다가 잠이 들었습니다. 그때 어둠 속에서 자신이 낮에 대접했던 늙은 청소부와 아기하는 여인, 그리고 노파와 소년이 나타나 미소를 짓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마틴, 내가 오늘 만난 사람들이 바로 나이다. 너는 나를 대접한 것이다. 이후 마틴은 꿈에서 깨어나 펼쳐져 있는 성경을 보게 되었는데 그곳에 이런 내용이 써 있었습니다. 내가 배고플 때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 마실 것을 주었으며 나그네를 따뜻하게 맞아들였고 헐벗을 때 옷을 주었으니 내 형제 중에 보잘것없는 사람들에게 극진히 대접한 것이 바로 내게 한 것과 같은 것이니라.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만나는 비법을 연구할 필요는 없습니다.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 또 내가 매일 만나는 사람들, 그 소중한 사람들을 사랑으로 만나고 사랑으로 대하고 그들과의 그 사랑의 만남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만나는 그러한 경험을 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중요한 것은 이 성경의 핵심에 흐르는 이 사랑의 정신. 예수님은 율법을 해석하면서 십계명을 해석하면서 그 구약의 율법의 핵심이 바로 사랑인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나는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온전케 하려 왔다, 완성시키러 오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율법의 내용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율법의 내용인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주변을 바라보면서 세상이 우리 마음 같지 않고 지금 세상이 돌아가는 그런 모습을 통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때로는 많이 속상해하고 화도 나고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진리와 공의가 실천되지 않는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안타까워하는 우리 교회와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러한 가운데에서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잊지 않는 것인데, 이 사랑에는 두 가지 요소가 함께 담겨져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고린도전서 십삼 장을 통해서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말씀하면서 사랑은